자, 우리가 코스에서 잘 치려면 항상 풀스윙만 할 수 없죠. 맞춰치는 동작을 잘 해야 됩니다. 그런데 맞춰칠 때 어려운 점은 내가 손으로만 하거나 아니면 풀스윙을 했는데 줄이는 듯한 느낌을 하시면 어려워지는 거예요. 맞출 때 백스윙의 중심이 일단 높아지면 안 돼요. 높아지지 않게 내 느낌에는 이렇게 팔꿈치를 모은 상태에서 백스윙을 돈다 하면 뭔가 내 몸이 둥그러진 느낌에서 백스윙을 하게 되죠. 둥그러진 느낌에서 둥글게 나가는 느낌이면 내 손이 낮게 낮게 나가면서 맞춰치기가 쉬워집니다. 풀스윙을 하면 내 가슴이 펴지는 느낌에서 내 스윙의 동작이 내려왔다가 치는 걸 하게 되는데, 맞춰칠 때는 내 몸이 좀 둥근 느낌에서 움직이는 느낌으로. 그러면 내가 티샷 때 긴장되거나 좁다 하면 내 몸이 조금 더 둥근 느낌, 둥근 느낌으로 움직이는 느낌이면 맞춰치기가 쉬워져요. 근데 항상 내가 풀스윙 하듯이 몸이 다 펴진 상태에서 천천히만 치려고 하면 오히려 훨씬 더 정타가 안 나면서 맞춰치기가 어려워져요. 그래서 필드에서 꼭 맞춰쳐야 되는 상황이다 하면 내 느낌에는 조금 더 둥근 느낌으로, 내 등이 약간 둥근 느낌에서 낮게, 그래서 손이 낮게 낮게 가는 느낌으로 한번 맞춰 쳐보세요.